안녕하세요. 안진피터입니다. 지금부터 룰라 다시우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오십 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룰라 다시우바 이야기인데요. 룰라 다시우바는 어렸을 때 그 오렌지를 파는 장사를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막 사람들이 이렇게 사주고 그리고 그 돈으로 나중에 집에서 생계를 이어가는데 아빠는 어, 이렇게 학교를 가면은 뭔 소용이 있냐면서 반대를 했습니다. 어, 그럼에도 얘는 가, 룰라 다시우바는 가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돈을 열심히 모아서 나중에 아홉 살 때 겨우겨우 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어, 하, 이렇게 룰라 다시우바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힘들게 살았지만 어, 더 힘든 시련들이 있었습니다. 무엇이냐면은 어, 룰라 다시우바는 돈을 벌기 위해서 공장에 이제 취, 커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그게 야간 근무여서 그 이렇게 두 명이서 같이 해야 되는데 졸으면 안 됐었습니다. 한 명이라도 졸으면은 어떤 사람이 절단을 될 수도 있다는, 절단, 이렇게 절단될 수도 있어가지고 음, 아주 신중하게 해야 되는 작업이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옆에 동료가 잠이 들어가지고 그 룰라 다시우바가 나중에 손가락이 껴서 잘려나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손가락 하나를 잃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하지만 여기서 불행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어, 엄청 많은데 그 불행이 이번엔 뭐냐면은 어, 아내랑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제 뱃속에 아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아기 출산 당일에 그 애를 이렇게 낳으려고 어, 이렇게 갔는데 그 병원에서 어, 이 사람을 살리려면은 막, 어, 잘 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, 근데 그걸로 돈이 부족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살지 못하고 애기랑 엄마 둘 다 죽게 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룰라 다시우바가 이렇게 절망하고 있던 그때 어 맞아, 이렇게 자, 나만 힘들게 이렇게 살 수 없, 아니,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 돼서 이 개선 이렇게 막 선거를 해서 나중에 이거를 바로 잡자, 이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그 어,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첫 번째 선거에서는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누구한테 이렇게 밀렸냐면은 콜로르였는데 그 콜로르라는 사람한테 밀려가지고 나중에 떨어지고, 나중에 어, 이 룰라 다시우바가 어떻게 하면은 어, 이렇게 국민들에게 필요한 걸 알 수 있을까 해가지고 나중에 설문조사도 하고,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룰라 다 시우바가 어, 대통령으로 단, 당선이 되게 되었습니다. 어, 업적은 첫 번째, 룰라 다 시우바가 대통령이 된 것이고, 두 번째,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신 것입니다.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, 룰라 다 시우바가 손가락이 끼어서 한 개가 잘려나갔다는 걸 알게 됐고, 두 번째, 부인이랑 아기가 죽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이렇게 불행이 연속으로 일어났을 때 너무 충격먹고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어, 이렇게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기뻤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어, 첫 번째, 룰라 다시우바는 그래서 나중에 재혼을 다시 했는지 궁금하고, 두 번째, 어, 룰라 다시우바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브라질의 그 대통령이 됐는데 그 대통령이 됐을 때 국민들에게 어떻게 잘해주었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룰라 다시우바처럼 이렇게 어려움을 이렇게 극복하고 싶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룰라 다시우바처럼 어, 이렇게 희망을 잃지 않아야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룰라 다시우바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룰라 다시우바가 어, 어떠, 어떻게 이렇게 대통령으로 오게 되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